강남구가 이십이일 코엑스에서 이천칠 강남 사회복지정책 심포지엄을 열고 여성, 노인, 장애인 각 분야별 복지 동향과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강남구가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는 생활과학교실이 체험 위주의 수업으로 어린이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노점 시범가로 조성을 앞두고 강동구 로데오거리 등 인근 자치구의 노점 시범가로 시찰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네, 첫 소식입니다. 강남구가 주최한 이천칠 강남 사회복지정책 심포지엄이 지난 이십이일 코엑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심포지엄에는 지역 내 각 사회복지단체 관계자들과 지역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강남구의 여성, 노인, 장애인 복지 동향을 살펴보고 앞으로의 발전 방향을 모색해보기 위한 다양한 논의들이 진행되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강남구의 이천칠 년 유월 현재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 수는 팔천구백이십이 명으로 서울시 자치구 중 칠 위. 강남구의 올해 세입 규모는 약 삼천구백오십칠억여 원에 달하지만 세출 대비 사회보장비 지출 비율은 십팔 점 팔 퍼센트로 서울시 자치구 중 하위 삼 위 안에 듭니다. 소위 부자구로 통칭되는 강남구에게는 높다란 빌딩 속 활기찬 도시 모습 이면에 자리 잡은 어두운 단면입니다. 강남구는 그동안 중앙정부 주도로 진행되었던 사회복지사업을 지방자치시대에 걸맞게 변화시키고 민관 협력을 통한 적극적인 복지정책을 모색하기 위해 이천칠 강남 사회복지정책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우리 구에서는 금년 오월 앞으로 사 개년간 그 활용할 지역복지계획 수립을 위해서 강철희 연세대학교 교수께 위탁해 조사와 연구를 현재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코엑스에서 열린 이날 심포지엄에는 노인, 여성, 장애인 복지를 중심으로 학계 전문가와 지역 내 사회복지단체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우리 구의 보다 능동적이고 효과적인 사회복지정책을 위한 활발한 논의를 펼쳤습니다. 맹정주 강남구청장도 이날 심포지엄에 참석해 소외된 이웃들이 사회 구성원의 당당한 주체로 설 수 있도록 민관 협력체계 활성화를 통해 사회복지 향상을 위한 방안 모색에 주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 설문조사 결과 강남 구민들은 사회복지 문제 해결을 위해선 주민과 지역 유관기관 공동 참여로 지역의 연대감을 제고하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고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강남구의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해서는 다양한 자원봉사 프로그램 운영과 맞춤형 교육 확대, 홍보 강화와 자원봉사센터의 운영 내실화 등에 대한 지적이 높았습니다.
이날 심포지엄에 참여한 전문가들은 앞으로 강남구의 지역사회 복지 계획에 있어서 중산층을 포함한 복지 서비스 대상자와 지역의 확대, 생애 주기별 발달 단계를 고려한 서비스의 연속성 확보 등 보다 구체적인 방안 제시를 통해 지역사회 복지의 방향성을 잡아갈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생활 연장 공간으로 활용되는 그 접근성이 지니는 강점들은 계속 유지를 하되 어, 이 거점 경로당을 중심으로 복합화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주요 여성 이슈들이 빈곤, 건강, 폭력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드러난 이슈가 없더라도 그것을 발굴해내는 노력이 어, 필요할 것 같고요. 이제 폭력 같은 경우는 그런 거와 직결되는 것 같습니다.
이날 심포지엄은 지역사회 각 대표 단체들과 봉사자, 관련 전문가와 주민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강남구의 사회복지 발전 방향에 대한 고민을 나눌 수 있었다는 점에서 선진 복지사회로 가는 기초를 다지는 자리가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세상은 조금씩 살만한 곳으로 변해가는 것. 앞으로 보다 많은 고민을 통해 강남구의 복지 분야가 한 걸음 더 성숙할 수 있는 전환점을 마련해 주길 기대해봅니다. 강남구청뉴스 정순영입니다. 제백육십오 회 강남구의회 제이 차 정례회 행정사무감사가 지난 이십삼 일 오 일간의 일정을 마쳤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지난 십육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강남구의회 행정보사위원회와 재무건설위원회 소관 각 국별 행정사무감사와 동사무소 현장감사 등을 통해 잘못된 행정 사례를 바로잡고 효율적인 예산 집행을 위한 점검이 이어졌습니다. 행정보사위원회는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기초노령연금 신청 활성화, 강남구 청소년 쉼터 시설 개선과 장애인 무료 치과 진료사업 중점 홍보, 각동 문화센터 운영 내실화 등 강남구가 주민 복지를 위해 더욱 노력해 줄 것을 당부하고 매년 반복되는 문제점인 예산의 과다한 불용 전용을 줄여 예산 집행의 효율성을 제고해 줄 것을 지적했습니다. 또 재무건설위원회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역삼 청소년 수련관과 노인복지관 조경 사업 등을 예로 각종 건설 사업의 전문성 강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었고, 의원들은 생계지원 임대상가와 역삼동 걷고 싶은 거리 조성사업 등 중장기 계획에 필요한 사업과 관련해 보다 치밀한 검토로 예산 낭비의 요인을 줄여줄 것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얼마 후면 어린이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겨울방학인데요. 이 겨울방학 동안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과학적 호기심을 자극시켜보는 건 어떨까요? 강남구가 초등학생들을 위한 생활과학교실을 열고 있습니다. 구미혜 기자입니다.
아이들이 직접 만들고 실험해보는 이곳은 개포 일동사무소에 마련된 한 교실. 수업을 받고 있는 스무 명 남짓한 어린이들은 학교를 마치고 과학 공부를 하러 이곳을 찾아온 것입니다. 강남구는 한양대학교 청소년 과학기술진흥센터와 함께 삼 년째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생활과학교실을 열고 있습니다. 생활과학교실은 이론은 물론 직접 만들어보는 실험 위주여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그냥 뭐 학교에서는 실험을 안 하는데 여기서는 실험도 하고 그냥 만든 걸 갖고서 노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생활과학교실의 커리큘럼을 맡고 있는 곳은 한양대학교 청소년 과학기술진흥센터. 빙과 속의 숨은 과학, 내 손안의 작은 복사기 만들기 등 생활과학교실의 커리큘럼은 생활 속에서 이론을 찾아 첨단 과학으로까지 응용해 볼 수 있는 단계로 발전시켰습니다. 이천오 년 삼월부터 시작된 생활과학교실은 한 기수당 열 개의 실험을 하게 되는데 어린이들이 체험하는 실험은 열 번의 전문 세미나를 거쳐 완성된 것입니다.
어, 이와 같은 것으로 해서 학생들이 이 기본적인 교과서에서 배우는 원리가 첨단과학에 어떻게 쓰이느냐. 그래서 이와 같은 창의성을 이제 개발하는 데는 어, 이 이상의 프로그램이 없다고 볼 수가 이제 있게 되겠습니다.
생활과학교실은 오는 십이월 칠일부터 제십이 기를 모집합니다. 일원 본동을 비롯해 개포동, 대치동 등 강남구 열여덟 개 동에서 수업이 펼쳐지며 모집은 선착순 스무 명까지입니다. 생활 속에서 쉽게 과학을 만나고 체험함으로써 과학에 대한 흥미와 시야를 넓혀줄 생활과학교실. 방학을 맞은 아이들에게 또 다른 세상을 보여줄 기회입니다. 강남구청뉴스 구미입니다.
강남구는 지난 이십일일 강남구 노점 시범가로 조성을 위한 순찰에 나섰습니다. 맹정주 강남구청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들은 이날 송파구 신천시장과 강동구의 로데오거리, 종합운동장 주변 노점 실태를 파악하고 강남구의 노점 정비와 시범가로 조성을 위한 정책 구상에 나섰습니다. 강남구 관계자는 현재 노점 시범가로가 마련된 타 지역의 모범 사례를 벤치마킹해 주민들은 깨끗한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먼 미래엔 좋은 관광 상품으로도 개발할 수 있도록 노점 시범가로 조성에 노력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일정 구역 안에서 노점상들이 통일되고 세련된 디자인의 판매대를 이용해 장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노점 시범가로 조성 사업을 실시하고 있으며 현재 서울시는 강동구 로데오거리와 관악구 신림동 주변 등 열 곳의 노점 시범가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경기 시니어 앙상블이 이십오일 강남 구민회관에서 제십사 회 정기 연주회를 가졌습니다. 아마추어 윈드 오케스트라 경기 시니어 앙상블은 경기고등학교 취주학부 동문들이 주축이 돼 지난 팔십팔 년 창단한 강남구의 민간예술단체로 사회 각 분야에서 활동하는 단원들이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뭉쳐 매월 이 회씩 강남구민회관에 모여 꾸준히 연습한 결과를 매년 정기 연주회를 통해 구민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날 정기 연주회에는 맹정주 강남구청장 등 육백여 명의 구민들이 객석을 가득 메운 가운데 권문용 전 강남구청장 등 예순을 넘긴 대선배 단원들부터 이십 대의 젊은 단원들까지 모두 하나가 돼 열정적인 연주를 펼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관객들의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경기 시니어 앙상블은 결성 이십 주년이 되는 내년에는 좀 더 많은 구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 계획입니다.
Do you all think Thomas is a really useful engine?
He's a really useful engine, you know. All the other engines, they'll tell you so. He huffs and puffs and whistles, rushing to and fro. He's a really useful engine we adore. He's the one, he's the one. He's the really useful engine that we adore. He's the one. He's the number one, Thomas the Tank Engine. Everyone, sing it with us.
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